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되리.
할렐루야. 우리 C2C 미디어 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이 장소는요, 조금 전에 미국에 계신 송미화 성도님과 미디어를 통해서 큐티 나눔을 했던 장소입니다. 바로 이 장소, 미디어 교회 성도님과 미디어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던 이곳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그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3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지방간으로서 그대를 맡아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은 틀림없소. 하지만 그대를 맡아야 할 사람으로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한 사람 있소. 오늘 밤은 여기서 지내고 날이 밝거든 봅시다. 그가 지방간으로서 그대를 맡겠다면 좋소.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면 그때에는 내가 그대를 맡겠소. 이것은 내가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오. 아침까지 여기 누워 있으시오. 룻은 새벽녘까지 그의 발치에 누워 있다가 서로 얼굴을 알아보기 어려운 이른 새벽에 일어났다. 이것은 보아스가 그 여인이 타작마당에 와서 있었다는 것을 남들이 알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보아스가 룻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당신을 맡아서 책임져 주어야 할 사람이지만 율법으로 정하는 바에 따르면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 우선권을 가지고 당신을 책임져 주어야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룻을 보아스에게 보냈던 나오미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을까요? 룻기 2장과 3장에 진행되는 내용을 보면 나오미는 룻에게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통용되는 규칙과 법에 따라서 지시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유추해 보았을 때 나오미는 사실 이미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는 것, 자신들을 책임져야 할 우선권이 있다는 그 친족이 있다는 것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나오미는 룻을 그 사람에게 보내지 않고 보아스에게 보냈을까요? 나오미는 율법이 정하는 것, 세상이 정하는 기준으로 자신들을 책임져 줄 사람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지만 보아스가 자신들에게 베풀어주는 은혜를 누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아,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언약적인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 베풀어주는 은혜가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공급되는 은혜구나라는 것을 나오미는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정하는 바, 율법이 정하는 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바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나오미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은혜의 자리, 룻기의 주제가 헤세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으로 회복되어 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것처럼 나오미가 이제는 내가 세상적인 어떠한 기준으로 하나님을 떠나가거나 세상적인 기준으로 그냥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이 공급되는 자리까지 나아가겠다라는 결단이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로 이렇게 나아오는 나오미와 룻을 보아스도 참 아름답게 맞아주죠. 그 사람이 너희를 책임져 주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가 당신들을 책임져 주겠다라는 겁니다. 보아스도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안에서 자신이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랑으로 나아오는 사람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맞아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언약적인 그 은혜의 자리까지 나아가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을까요? 아니면 적당히 세상의 기준, 사람들이 말하는 그 수준에 머물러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공동체라고 한다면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고 있을까요? 보아스와 룻 그리고 나오미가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안에 머물고 그 안에서 진실한 만남의 축복을 이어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특별히 우리 미디어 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말씀과 연결지어서 한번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룻이 그 보아스를 만나게 된 장면에서 오늘 10장 11절하고 12절에서 룻은 평소에 그 시어머니를 잘 봉양을 했잖아요. 근데 저는 막내 며느리로 저기 낙찰이 돼가지고 시어머님을 이렇게 모실 기회가 없었어요, 저는. 그리고 이렇게 미국으로 이렇게 이민을 온 것도 하다 보니까 어머니를 이렇게 같이 살아볼 수 있는 기회가 없어가지고 저하고는 좀 먼 이야기 같은 느낌이 들고 그러는데, 룻은 마음이 그 보아스가 참 당신은 착한 여자라는 것을 인정할 정도로 평소에 그 행실이 어떻다라는 것을 그냥 그 한마디로 딱 나타내 보여주잖아요. 그 보아스가 인정할 정도로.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내가 평소에 나의 행실을 뒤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나도 다른 사람이 나의 남편 이종대 권사님이 인정할 정도로 평소에 행실이 너처럼 착한 여자였나, 꼭 그렇지만은 않았거든요.
네. 그러셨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때로는 막 어저께 잠언 말씀에 다투는 여자와 함께 사는 것보다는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낫다고 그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좀 찔렸거든요. <laughs>
<laughs>
평소에 행실을 좀 엄마로서, 아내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내가 그동안에 어떻게 잘 행해왔는가 그걸 많이 뒤돌아보게 돼요. 이제 나이가 자꾸 중년을 넘어서 이제 노년에 이르니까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잘 마무리할 것인지 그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이 룻기라는 이야기가 사사기가 그 자기 소견대로 행하던 그 사사들의 이야기가 끝나고 바로 등장을 하잖아요, 이 룻기가.
네.
그래서 룻기는 이방 여자, 모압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보아스라는 그분을 만나서 만남의 축복으로 인해서 다윗의 조상이 되어가지고 나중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까지 이어지는 이 족보 반열에 오르는 한 사람이 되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볼 때 룻이라는 여자가 참 복받은 여인이라고 생각하고.
삶을 통해서 다 나누어 주신 것 같아요. 아까 잠언서의 말씀을 하시면서 말씀에서 찔렸다라는 말씀도 하셨지만 사실 저희가 쭉 성도님의 이 삶을 들어보면서 우리 송미화 성도님 또 이종대 권사님이 보아스가 룻에게 보여줬던 그 삶의 모습이 사실 겸손하게 말씀하셨지만 두 분의 삶도 다른 분들에게는 어쩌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
네, 네.
내가 그 헤세드의 약속 안에서 머물러 있으면서 정말 진실함으로 대하겠다라고 했던 그 믿음의 고백들이 지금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사실 너무 저는 우리 성도님 말씀 들으면서 너무 감사했고요. 또 제가 근데 제 스스로도 이제 본받아야 될 참 아름다운 모습이다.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저도 목사지만 두 분이 아름답게 이렇게 좋은 부부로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모습이 사실 저는 너무 이게 보기가 좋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미디어 교회 통해서 말씀 나눠주시고 생각들 나눠주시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다.
네, 네,
그거 하나로도 그것만으로도 계속 우리 성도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자리가 되겠다라는 저는 생각을 많이
음, 음, 예,
아멘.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